빨리 와!
빨리 와!
김치! 김치.
그거 뭐야?
어, 이것도 있어.
것
바지도 있어.
응.
같진 않은데? 그 전에 태워주지 마.
어.
와!
와.
어, 왜 안 돌아가지? 그냥 네가 깻잎 싫어하는 거잖아.
이렇게 하거나.
너무 심해.
너 내가 벌, 너 내가 얼굴 기억 안 나?
내 스타일이야.
어, 그러게.
디카도.
<laughs> 그.
그치?
음, 음.
음. 그러니까 배부를 때 그 생각.
열어봐. <laughs>
이게 됐자?
와.
하나 태울 거 하나 언니 거 하나 가서 먹을 거.
와, 죽인다.
이거 뭐야?
아 이거 왜 레몬 라임 소금 맛있어.
와, 죽인다.
인정, 인정
어.
응.
믿지 또.
여러분, 저희 오늘 태호랑 찬미랑 그 서산에 놀러 가기로 했는데 이제 열두 시에 다 만나서 갈 겁니다.
어쩌는.
근데 저번에 찬미가 사왔던 떡볶이가 맛있어서 떡볶이를 많이 사왔어요.
그럼 다 같이 먹을 거는 누나 가방에 있는 거야?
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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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짜야. 아니 언니 이거 대짜도
엄청 많다, 많다던데?
어.
셋이 먹으면 남을 수도 있대.
그래?
저거 어.
뭔가
냉동으로 해야 되는 거지? 누나, 냉동.
어 냉동 냉동.
응. 이렇게 했나?
두둔.
오.
느낌 안 좋아 지금. 근데 거울로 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아, 잠깐만.
<laughs> 머리 뽑으면 안 돼.
생각보다 괜찮아. 살아. 살았지?
어, 그러네?
생각보다 이거 괜찮더라고.
봐봐 봐봐. 태호야 여기 봐봐. 오 진짜? 뿌리 살았어.
이거 사네. 어.
생각보다 잘 살아. 봐봐, 그지?
신기해. 야 태호야 너 살아. 야 이게 훨씬 나 태호야.
이거 긴 거 하나 어딨지? 나 긴 거 하나 있어.
이렇게? 아, 이렇게 꽂아서 닫아.
어 꺾고 닫아.
그리고 이 상태에서 드라이를 해?
드라이를 해.
이것도 이래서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은 좋은 게 이렇게 있잖아.
오. 응.
앞머리가 그래서 날 안 건드려.
아, 오, 편하겠다, 집에서.
편해, 집에서 이러고 있으면.
이거는 어때? 이렇게 앞머리만 띄는 게 아니라 여기는, 여기도 띄워도 되나?
원래 이 머리에 스타일링은 볼륨이래.
응.
그치.
그치.
이거 근데 꽂고 있으면 편해. 나 이거 들고 와. 차를, 차를 지금 거의 한 달 만에 타는 것 같은데요.
어, 별로 뭐.
와, 대박.
휴게소 재밌겠다. 휴게소도 들리고.
너무 가까워서 휴게소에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요즘 잘 나가는 노래는 뭐야?
글쎄. 요즘?
내가 물어볼 사람한테 물어봤어야지.
송혜교의 후회.
은우커피. 너 먹을 거 골라. 난 아아다. 느낌이, 느낌이 되게 맛있어졌어.
음. 덥다. 해가 지금 세다.
런닝 입은 것 같다, 나 되게.
내복.
내복.
<laughs> 칼 잘 든다.
지금 도착을 했는데 트램펄린 있고. 불 우리가 하는 거야. 방법 알려주셨어. 여기가 저희가 예약한 서산댁이라는 곳입니다.
어?
눈 눈 쌓인 거 귀엽다.
오! 우와. 팬히터도 있어. 아, 어, 어, 생각보다 안 춥다.
오! 아니, 그리고 저거 틀면 안 춥겠네.
응. 저거 근데 어, 선이 다 연결돼 있네.
오, 좋다. 오, 너무 좋다.
이쁘지? 잘했지? 아, 일꾼!
빨리 와!
빨리 와!
김치! 김치 빨리 와.
짜자잔! 오!
어때?
좋은데? 오, 따뜻해! <laughs> 어?
무거워 죽겠는데 빨리 와.
<laughs> 따뜻해! 그치, 얘들아?
와!
이거 찬미가 딱 좋아하는 감성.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얘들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침실인가?
짠! 귀여운 조끼.
어? 뭐야, 귀여워!
어, 이것도 있어.
그거 뭐야? 바지도 있어.
응, 대박.
진짜?
진짜 웃기고 귀엽다.
우와, 우리 저거 입고 고기 먹자.
응. 마이크, 야, 여기 블루투스 알지?
대박.
노래 부르는 거야.
아, 여기 노래방 기계 있다 그랬지?
보내는 그냥 노는 거야, 그냥.
어? 근데 어디다 틀고 노래를 불러?
어, 윷놀이도 있어, 대박.
저 안에 뭐, 뭐 있잖아.
어, 재밌겠다.
오징어 게임 찍는 거야?
나 공기 어렸을 때 진짜 못 해봤거든. 문 열어봅시다. 하나, 둘, 짜라란. 온돌방, 여기 태호방. 코 고는 사람은 여기서 자는.
딱 좋은데? 딱 좋은데?
헐, 너무 좋다.
나 오늘 너무 피곤해.
거기 화장실이잖아.
남들은? 여기 화장실 아니야? 여기 화장실.
여기, 여기가 안방이야?
어.
짜라라라, 짜라라. 야, 저 방이 더 좋은 것 같다, 찬미야?
오, 좋다.
그지?
어?
진짜?
여기 약간 습하다, 여기 방.
아, 그래?
바꿔, 그럼.
다 있어.
야, 정수기도 있네. 물 괜히 갖고 왔다.
정수기 있어.
숟가락 젓가락도 다 있어. 웬일이야.
안 와.
와, 근데 진짜 깔끔하다.
안 와.
야, 식용유도 있고, 얘들아. 소금.
칼, 칼.
아니, 이거 봐, 봐봐.
깔끔. 와, 이것도 다 있어.
이거 봐, 엄청 깔끔해.
그냥 성, 오, 커피도 있어.
어, 그라인더에다 해서 핸드드립 해먹는 건가 봐.
와, 이 향도 오래된 것 같진 않은데? 그지?
아침에 채워주셨나 보다.
저도 많이 샀어요.
자, 갑니다잉.
네. 이거 내가 왜 산 줄 알아?
삼겹살?
짬뽕에 넣어. <laughs> 이거는 얘랑 세트야, 짬뽕.
아, 차돌박이? 어, 이거 맛있어?
이거 엄청 맛있어.
그래?
그리고 이거는 닭갈비.
닭갈비.
야, 우리 이거 언제 다 먹어? 이거는 구워 먹을 삼겹살. 이건 파란 깻잎.
왜?
반이 얼었는데? 쌈, 쌈배추. 이거는 파채.
사다리.
이거 내가 좋아하는 우동면.
응.
이거?
필요할까봐.
이거 맛있는 거?
어, 그, 우동 맛있는 거.
이건 태호랑 저기서 꺼먹으려고 관자.
소스떡.
오.
고맙다.
그게 혹시 어디서 사오신 건가요?
태국이야.
오빠가? 태국 가서?
아니, 오빠네 언니가.
네, 감사합니다.
음, 감사합니다. 작은 누나, 감사합니다.
작은 누나, 감사합니다.
어, 작은 누나인지 어떻게 알았어? 근데 우리 너무 작은데 비닐. 일단 비닐.
일단 이거 여기 몇 개 해놓을게.
이거를 우리 짐을 이거 태호야, 이거 일단 여기다 놓는다.
네.
그리고 이거 뭐 만두 발톱자루.
이랄게?
지랄게?
<laughs> 지랄게.
귀엽지?
원래 요리는 남자가 하는 거래. 알아, 태호야?
우리도 잘하는 남자가 해야지.
저걸로 켜야 되는 건가? 아, 씻어야 되는 거구나. 저희는 삼겹살을 먹을 거예요. 오, 예쁘게 잘 해놨네, 태호가. <laughs>
내가 했어, 언니.
어, 미안합니다.
같이 했다고 해야지, 찬미야.
찬미가 열심히 해놓은 것들. <laughs> 그리고 여기 만 오천 원인가 추가하면 이 기름솥 해가지고 기름칠을 엄청 잘해주셨어요.
돌리는 거야?
밀어요. 돌, 잠깐만.
아니야, 안 돼. 키친타월 가져와야겠다.
내가 갖고.
갖고 왔지롱!
오.
오! 잘해! 얘 냄새가 확 나네. 잠깐만. 삼겹살 먼저.
이거 먹, 너 이거 먹을 수 있어?
나 간다? 어, 조금? 아, 아이고, 아이고. <laughs> 큰일 그랬는데. 와, 오, 삼겹살 엄청 길다. 없어.
아니, 뭐 짬뽕 같은 거 끓여 먹으면 되지, 배고프면. 그 생각을 못했어. 나 집에 햇반 있는데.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아까 태호랑 이거 하면서 우리 밥이 없네? 이랬어.
그치, 뭐.
와!
와.
장난 아닌데?
와. 이게 기름칠 잘한 소뚜껑은 다르다. 타이쿤 같은 거 하는 느낌이야.
어.
옷 입은 것까지 완벽해.
귀여워.
음. 나 완전 성공인데? 고맙다, 얘들아.
안 되지?
웽. 살짝 떠지는 것 같아, 이제.
어, 이거 왜 안 돌아가지? 아, 이걸로 하는 거네.
감자. 익었겠지?
이것 될 것 같아.
음!
맛있어?
맛살 같아. 너도 먹을 수 있어. 맛살이야. 짜자잔.
야, 술 말던 실력 보여봐.
야, 빠. 뭐야? 야, 찬미야, 저거 봐봐. 뭐야? 저 잔, 잔 뭐야?
왜?
왜 겹쳐?
그렇게 해서 눈높이 보는 거야?
어, 소맥 조금 누나들 술 치니까 조금만 달라고.
걔를.
와. 태호야, 관자 먹어봐봐. 맛살 같아, 맛살.
야, 양파가 미쳤다, 태호야.
음. 이게 야, 캠핑에서 굽는 거랑 아예 차원이 다르다. 가마솥에 굽는 거랑. 캠... 아!
짠.
먹었어?
응. 깨로 먹었. 야, 파가 미쳤어. 여러분, 파 미쳤, 아, 파래.
음.
양파가 미쳤어요.
음. 고기 맛있다.
써놨거든?
밥이 없어서 어떡해.
그니까.
그니까. 아쉽다, 그게.
향이 생각보다 하나도 안 강해.
응, 맛있어.
야, 음료수 먹자, 찬미야.
<laughs> 색깔 차이 봐.
야, 비제이 디오씨 이하늘. 아, 서태지 아니야 이거는?
<laughs> 아, 소세지 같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어, 여기 안 열린다.
너 연결돼 있는데 안 꺼져?
그러게?
먹어봐.
나 맛없으면 바로 뱉는다.
응, 응.
그때 옛날에 파스타맛 나면 나 또 트라우마 또 도져.
아니 여기 양념장이 없었어.
근데 그때 먹었잖아.
소태였거든. 소태다 소태.
<laughs> 소금 넣으면 간이 되는 줄 알았어, 올리브유랑. 면이 맛있잖아.
응, 맛있어.
응.
맛있지?
응.
깻잎도 아까운데 넣어야지. 환경을 사랑할 줄 모르네.
왜? 깻잎 넣어서 별로야? 그냥 네가 깻잎 싫어하는 거잖아.
어.
<laughs>
아, 너 싫어해?
응.
야, 안 먹는데?
그냥 안 좋아해.
앞으로 깻잎 좋아하겠다.
난 상추를 좋아해, 상추. 누나도 중증 외상센터 다 봤어?
나 다 봤어.
보다가 말았어. 얘기하지 마라.
난 다 봤지요.
재밌어.
어, 과자고 뭐고 햇반이고 아무것도 까먹고 안 사가지고 소화시킬 겸 지금 편의점에 걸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다행히 편의점이 있습니다.
근데 왜 우리 진짜 그냥 왔지? <laughs> 진짜 왜 아무 생각 없이.
왜? 그럼 빨리 가고 싶었나?
아니 진 진짜라니까 이거?
들깨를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laughs> 어떻게?
보통 이렇게 오잖아. 그러면 사람이 큰, 큰 몸집을 하는 몸, 몸짓을 하는 걸 무서워해.
아, 놀래게.
그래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뭐
꼭 그렇게 나는 것처럼 해야 돼?
아니 펼쳐야 되니까 뭔가 이렇게 큰 이렇게 있어야 돼.
아니 그럼 다리도 대자로 펼치면 되잖아. <laughs> 다리도 대자로 펼치면 되잖아.
이렇게?
응.
위압감 위압감이 없잖아.
그, 야, 아니, 그, 아, 이게 더 무섭지, 봐봐. 그러니까 그런 알러지 약이 있지 않을까?
지금 알러지 너무 심한데? 너 괜찮아?
그러니까.
괜찮아.
너무 심해.
귀 빨개진 거 보여? 귀 만져봐. 뜨거워진다.
응?
그치?
그러게. 내 목, 목 뒤에도 빨개.
그래, 너 어떡해. 저희 집 나갔다 왔는데 지금 이 바람에 닿았던 모든 곳이 열, 열이 엄청 올라와, 얼굴도.
근데 가만히 있으면 내 다시 가라앉아?
응, 좀 있어야 돼. 근데 볼 이렇게 만져봐. 뜨거워진다. 귀도 만져봐.
진짜?
신기하지? 손톱 좀 자르자.
어. 그러려고.
아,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laughs> 찬미야, 얘가 내 얼굴에 술 뿌렸어. 오, 우와!
이게 레몬이 들어있는 거야.
어, 레몬이 들어있잖아. 이거 한때 그 유행해가지고 먹기도 힘들었던 그거잖아.
맞아 맞아.
이거를 치우자.
태호야 행복하지? 술 더 생겨서.
행복해.
내가 모자랄까봐 네 병 시켰어.
왜? 맛있어? 이거를 거기랑 먹으면?
원래 치밥이잖아 이거.
아니 근데 아, 다 할 게 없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참면수가 매운 거 잘 먹는데. 얼음 내가 더 타줄게. 많이 타줄게.
아니야.
이게 소주라고 다?
찬미야, 너는 너는 이거 그냥 물이야, 물.
아, 그래. 왜 저래?
뭐해? 아.
왜 저러는 거야?
저기 파운데이션, 파운데이션 쓰셨잖아요.
아, 그거 버려줘. 그냥 클렌징 티슈야.
파운데이션 쓰셨잖아요.
어, 왜 지랄이야, 나한테!
아, 파운데이션 쓰셨잖아요.
내가 무슨 파운데이션을 썼다고.
태야, 너 내일 후회하지 말고 씻어.
너 내일 보자.
너는 각오해.
너 내일 보자.
너 내가 버렸나? 너 내가 얼굴 기억 안 나?
너 진짜 뒤졌어, 너.
야, 너 얼굴 기억 안 나, 내가?
지금 열 시 반인데 아무도 안 일어나요. 저는 지금 목욕도 하고 씻고 앉았는데 아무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왜 그러고 사는 거야? 어? 지금 몇 시야?
머리, 머리 어때, 내 거?
태호야, 지금 몇 시야?
너 키 한 오 센티미터 커진 것 같아.
어. 너 볼륨 그거 어제 하던 거 필요 없다.
응.
어.
이러면
너 더러워 지금.
찍어요.
아, 제가 만든 닭갈비.
누나가 만든 게 아니라 밀키트잖아.
무슨 소리야. 내가 다 볶고 면 다 넣고 샀고. 너 뭐 했는데? 빨리빨리 가져옵니다. 이거는 무려 선릉역 매운 떡볶이. 사실 이렇게 보면 너무 지금 매워서 속이 안 좋을 것 같은데 음, 지금 먹어야지 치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끓였습니다.
근데
잘 보면 예쁜 눈이야.
어,
어,
그지?
진짜?
그러네?
우와, 보인다.
결정체 너무 예쁘지?
야, 여기에 잘 보여, 이런데. 우와.
지금 카페 가려고 나왔어요. 너무 숙소에만 있는 것 같아서 동네 카페에 들려서 커피 한잔하고 오려고 합니다. 제가 미리 차를 대어놓고 있고요. 앞머리가 너무 길어서 앞머리를 살짝 잘랐는데 어때요? 앞이 너무 안 보였는데 가운데를 이렇게 조금 잘랐습니다. 제가 찾은 카페를 가볼까요? 여기입니다, 여러분. 카페 모과.
스타일이야.
어, 그러게.
디카하고 했거든.
아기자기한 게 뭔가 찬미 같아.
어.
어.
내 스타일이야.
이 글씨체도 찬미가 쓴 것 같아. 그래도 이렇게 집어는 놔야지. 찬미가 먹어서 못 보잖아, 이제. 귀엽다.
이렇게 흔들면 집에서 뭐 나와. 연기 같은 거.
오.
그치?
자, 이거는 이제 드립커피고 지금 케이크 두 개가 있는데 이건 이제 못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는 카페오레. 초코케이크 노래 부르다가 드디어 한번
갑자기 퍽퍽 들었어.
빨리 한 입 먹어봐.
아, 맛있겠다.
찍어 먹어.
발로나다.
응?
발로나 초코다.
저희 지금 씨지브이 왔고요. 하얼빈이라는 영화가 되게 재밌다고 들어서 그거 보려고요.
여기 하얼빈이 어디요?
여기요. <laughs> 지금 거북목 치료 중.
네.
여러분, 저희 지금 영화 봤는데 영화가 뽀디였어요. 막 아니 뒤에서 통화도 하고 담배도 피고, 근데 그 담배가 <laughs> 전자담배가 아니라 그, 그 연초라고 하지?
찐 연초, 찐 연초.
아니야, 연초가 아니라.
연초. 아,
연초였어.
그래?
나 담배불 봤어, 아예.
연초였어. 어!
아니.
아니, 근데 그 냄새는 연초야.
아니야. 연초 피였어.
그래?
왜냐면은 어떤, 어떤 느낌이냐면 나 약간 노래방 간 느낌이었어.
그 냄새는 전자담배가 절대 아니야. 어, 그때 연초야, 그거. 무조건 연초야.
응.
와, 근데
연초를 피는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전화도 하는 전화하는 아저씨가 담배 피는 아저씨잖아.
그 아저씨가 담배 핀
어, 맞아.
어.
거야.
동일이.
그러니까
아니, 담배를 좀 많이 피더라고, 영화에서. 근데 진짜로 담배를 같이 피실 줄이야.
<laughs> 그거 보고 담배가 땡겼나?
어.
그니까.
어. 저 근데 영화 본 지 한 십 년 만에 이런 경험 처음 해보는 거. 십 년도 아니야.
아, 지, 진짜로 너무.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
듣도 못했던.
아니, 우리나라는 실내에서 이제 담배를 아예 못 피잖아.
어.
어, 웃겨 죽겠네.
아, 추워 죽겠네. 잠깐만.
그렇지.
<laughs> 나 진짜 나 진짜 어이없네.
근데 웃긴 거는 우리가 우리가 약간 수근수근 했잖아. 뭐야? 이러면서 막 이랬잖아. 나도 뒤를 돌아봤다?
누나는 안 보였지? 그게 그게 좀 자리가 좀 높이 숨어 있더라고.
아니야, 나 뒤. 아니, 근데 그 아저씨가 일어나 있었어.
원래 앉아있던 아저씨가 옆으로 가서 통화하는 줄 알았어.
네.
그래서 아, 저기는 통화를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건가?
어, 나도 처음에는.
<laughs> 왜냐면 그, 그 공간이 약간 단독 무대처럼 돼 있으니까.
어, 아, 맞아. 그 세 자리 정도가 따로 있었어.
그러니까 약간 단독 무대였으니까 아, 그래서 저래서 담배를 피나?
맞아. 어. 관심 있는 거겠지. 이거 맛있는 건데.
나 저거 별로 안 좋아해.
짜자.
짜자잔. 저희 우유에 말아 먹으려고 초코 케이크 샀습니다.
그래?
맞다. 냄새가 냄새가 나니까.
그치. 다 한 번 헹궈서 버려야지.
그래.
근데 이거
찬미 씨 빨리 와서 비주얼 보고 가.
떡볶이 그럼 여기다 놓을게.
응응. 이건 차돌박이고요.
자라, 오!
이거는 짜자잔.
장난 아니다.
짬뽕.
장난 아니에요.
이게 지금 양이 많기는 한데 저희가 남을 것 같아서 일단 다 했어요. 태호가 술을 먹으면은 엄청 잘 먹어가지고 술 먹고 또 다 먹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우리 진짜 와서 안 사 먹은 거 너무 칭찬하고, 예전이었으면은 엄청 많이 사와서 남겨서 갔을 텐데 지금 딱 먹을 만큼만 사니까.
맞아. 맞아.
응.
아, 원래 들어있나 보다.
대박이다.
찬미 먹, 먹는 게 상관없지? 어때? 고기 산, 산고기. 고기산이야 거의.
맛있어.
응.
짬뽕 괜찮아? 찬미 해물, 해물맛 나는데?
아니야, 이 정도는 괜찮아.
여러분, 이 초코 케이크를 이렇게 일단은 하나를 숟가락 하나 더 들어가봐. 이렇게 떠서 하게. 이거를 이렇게 말아서 푹 적셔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근데 여기다가 호두 같은 거 추가해도 맛있는데 씹히는 거.
경다리.
근데 생각보다 맛있다? 이거 찬미 주려고 하는 거지.
배부르다며.
이렇게 해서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따르는 거야.
어, 몇 번 유튜버다. 어, 오,
근데 겨울에 한번 해 먹어봤거든?
근데 이렇게 많이 넣어?
이제 얘가 먹으면 기다려야 돼.
어, 줄어든다.
줄어들어. 얘가 다 먹으면
오,
어, 줄어든다.
진짜 줄어들어.
진짜다.
우유가 없어져. 그래서 먹으면서 추가해야 돼. 막 몰티처스랑 이것저것 넣어서 먹더라고.
그거 거의 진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먹으면 돼. 먹어봐. 생각보다 맛있다. 이렇게 해서 진짜 생각보다 맛있어. 나도 이 투썸으로는 안 먹어봤고 저렴한 걸로 먹어봤거든? 응. 생각보다 맛있어. 태호 한 입만 먹어봤어. 생각보다 맛있어. 근데 너 오늘 여기서 자지 마.
<laughs> 딱, 딱 보니까 찬미 누나 스타일 아니네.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야. 엄청 부드러운 촉촉한 초코 케이크 먹는 느낌?
내가 맞췄지? 누나 누나 스타일 아니지?
음.
음, 맛있어.
씹히네. 안 좋아해. 뭐가 씹어야지 맛있어.
음.
생각보다 맛있어. 생각보다 중독성이 있어.
음.
그지?
엄청 촉촉한 초코 케이크 느낌. 맛있다.
그거 같아, 그거. 그,
그리고 오히려 크림보다 시트 쪽을 먹어야지 맛있다.
그치.
음, 음, 음.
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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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맛이 딱.
그래도 큰 차이 없을 것 같아. 왜냐면 빵이 맛있는 거라서.
혼자 그렇게 차려 먹으니까 맛있어?
맛있는데?
진짜 대단하다, 너. 하루에 몇 끼 먹어?
두 끼.
두 끼?
오늘 두 끼 먹었잖아.
근데 아니 근데 그 식사 시간이 <laughs>
텀이 좀 짧아. 조금씩 많이.
아니 아니 근데 그게 한 아니 아니 그 한 끼의 식사 시간이 한 두 시간 되는 거야.
많이씩 많이? 어, 어. <laughs>
왜 소주 안 드세요?
에이, 맛도 없다, 씨.
맛도 없다.
에이, 다 먹다.
지코, 지코바 어디 갔어요?
소주? 아, 축구 아까 뭐, 아까 너무 배부른 상태에서 설거지를 하니까 다 꼴도 다, 다 꼴보 다 꼴도 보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배부를 때 그거 생각하면 안 되지.
그래서
배부를 때 판단하면 안 돼.
근데 아니 잠깐만. 설거지 하고 한 시간밖에 안 지났잖아.
갔다 왔잖아.
두 시간이 지났어.
두 시간? 아닌데?
갔다 왔잖아.
어딜?
화장실. 미친 새끼인가 이랬잖아.
태호가 배고픈가 봐. 누나 배달 시켜줘?
기남이 법이라 깨 깊게
<laughs> 제 노래 몰라.
오,
야, 서, 야 서산에 귀신 나와.
드럼 쳐봐 빨리.
아, 손 아파. 손 아파서 손 아파, 손 아파.
아, 그 기타야, 기타에 들어.
기타도 있냐 근데 이거 기타 소리 있어?
이거 밴드 아니야?
없는 없는 거 같은데 있나?
드러머로 해 그냥.
아, 손 아프다고. 아, 머리 냄새 존나.
야.
이렇게 타야 된다고. 어.
구십 년대
깔아? 어.
그다음에 팔에 이렇게 올려.
아, 근데 너무 아파.
팔에 올려.
아, 잠깐만.
흔들리지? 안 되지? 이렇게 하고 이렇게 올라와. 올라와.
뭐?
올려, 올려, 올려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해봐. 올라와. 이만큼 올라와 그냥. 그리고 이게 손목으로 있는 게 아니라 손바닥으로 바닥을 쥔다는 느낌으로 있어야 돼.
응.
다리 좀 이렇게 갖고 와. 바닥 붙여.
아, 무서워.
그다음에 몸을 이, 이러고 있잖아.
바닥.
이렇게.
아니, 발바닥이 안 닿는다고 이거 우리가 이거.
아, 너무 아파.
누나도 안 닿네 발바닥이.
이게, 이게 경상자세야.
나는 안 닿아 이게 발바닥이.
이게 강아지가 기지개 핀다는 느낌.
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뻗어. 그 다음에 벌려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이렇게 벌려.
화장실 하는 것 같은데?
잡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나도 잘 안 되잖아 웃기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잘 자라고 대답 안 하니?
잘 자. 어쩌라고. 내가 잘 자든 말든 네가 무슨 상관인데.
알바세요?
알바세요? 저 여자 방에 자꾸
아, 어쩌라고요.
주먹이 묻어, 주먹이 묻어 진짜 이거.
너 양손 다 그렇게 만들기 전에 가. 뭐 왜 있긴.
있겠니?
야, 이 있잖아 손가락에. 여기.
어? 이건 좀 아니지 않아?
<laughs> 너 나만 쓰레기로 만든다?
이건 좀 아니지 않아?
아니 왜 있잖아.
여기 힘 잘 안 들어가. 아,
아니 근데 태호야, 너 손가락 이거 어떡해?
문 닫지 마. 그리고
왜? 어디서 자꾸 닫는데?
네가 닫아서 <laughs> 네가 닫아서 닫고 잔 거야.
잘 자요. 애들아, 빨빨 안 오니?
저희는 이제 집에 갈 건데 너무너무 좋았나요?
네.
좋았습니다. 집에 가는데 생각보다 오래는 안 걸려가지고
푹 쉬고 갑니다.
금방 갈 것 같아요.
어, 나 머리 미쳤잖아 지금.
집까지 두 시간! 그래도 평일이라고 좀 걸린다? 가볼까요?
Let's go.